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조립형 피씨가 바로 답입니다. 강력한 에이엠디 라이젠 오 칠오공공 에프 프로세서와 RTX 오천육십 Ti 그래픽카드의 조합으로 부드럽고 선명한 그래픽을 즐기실 수 있어 최신 게임도 끊김없이 플레이 가능하며 성능이 뛰어납니다.
Artlist dot i o.
십육 기가바이트의 램과 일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파일 저장도 문제없어요. 사용자들은 성능이 좋아서 만족도가 높으며 조립식이라 업그레이드도 간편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포토리뷰 작성 시 사운드바 증정 이벤트도 있어 가성비와 혜택까지 챙기실 수 있습니다. 게이밍용으로 최적화된 이 제품으로 최고의 게임 환경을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